제가 해온 지도하는 방식 그대로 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냥 편안하게 서 있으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고관절보다 살짝 넓게 이렇게 벌립니다. 이런 다음에 사람마다 각기 틀리기 때문에 그대로 무릎을 그대로 편히 앉으세요. 그 다음에 무릎을 벌려서 그냥 벌리세요. 벌리면 다리가 이렇게 떠버리면은 좀 더 넓게 벌리시고, 벌렸을 때 고관절이 타이트하게 잡았을 때 했을 때 발바닥 지면이 단단히 붙여 있으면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상체만 들어주면 됩니다. 짱짱이 잡히면은 이 상태가 저한테는 맞는 자세입니다. 사람마다 이 하는 자세가 틀리기 때문에, 자, 어느 분들은 좁게만 잡고 앉아서 벌렸을 때 짱짱이 잡히신 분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팔꿈치를 벌렸을 때 안쪽이 뜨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넓게 벌려서 벌렸을 때 이 안쪽이 벌려지면 더 넓게 잡고, 안 벌려지고 고관절 짱짱이 잡히면 그대로 쓰면 됩니다. 짱짱이 잡히시면 하면서 조절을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무조건 어깨 너비 벌려라, 그런 다음에 벌려서 시작해라, 그게 아니라 고급자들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맞춰집니다. 그러나 운동 맨 처음 와가지고 스쿼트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기 때문에 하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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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을 해 나가야 됩니다. 간단하게 제가 하는 방식 그냥 편안하게 씁니다. 자, 편안하게 벌려서 고관절이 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대부분 이렇게 반드시 돼 있는 분도 있고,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근데 보통적으로 고관절이 이렇게 벌려졌습니다. 그러면 다리 목도 벌려서 저 같은 경우 그냥 앉습니다. 앉아서 무릎을 그냥 벌려줍니다. 벌렸을 때 이 안쪽이 떠버리면 안 되고, 벌렸는데 안 뜬다, 짱짱이 잡혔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상체만 들어서 자 눌렀을 때 앞으로도 안 가고 뒤로도 안 가고, 그러면 짱짱이 잡힌 겁니다. 자, 이 자세에서 저는 시작합니다. 제가 하는 자세는 무릎 쪽으로 하중을 싣는 자세가 아니라 엉덩이를 고관절을 많이 쓰는 자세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 가슴 살려놓고 허리는 중립, 가슴만 열어놓고 이 상태에서 자, 시작할 때는 엉덩이 수축, 자, 준비 그대로, 자, 무릎이 먼저 간 게 아니라 자, 내려가면서 벌려주면서 고관절을 그대로 몸통 안으로 벌려주면 됩니다. 수평까지만. 그 다음에 짱짱이 잡혔으면은 스톱. 둘, 셋, 넷, 다섯. 무거를 짊었을 때 쉴 때는 엉덩이를 쪼여서 허벅지를 짱짱이 잡아주고 다시 준비. 하나 잡아주고 둘, 셋, 넷, 다섯. 안녕하세요. 저만의 스쿼트하는 방식. 제가 하는 방식은 무릎을 최대한 배제시키고 하는 방식입니다. 자, 무릎을 쓰냐, 고관절을 쓰냐, 이 두 가지만 이해하시면 스쿼트는 굉장히 쉽습니다. 첫 번째 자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릎을 비율을 높여서 하는 스쿼트. 편하게 잡습니다. 자, 옆에서 보여드릴까요? 잡았죠? 엉덩이 수축. 자, 잡았죠? 고관절을 최대한 배제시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이 밀려나가면서 그대로. 자, 앉아줬죠? 두 번째, 무릎을 배제시키고 고관절을 하는 스쿼트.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자, 정면. 됐죠? 엉덩이 스퀴즈. 잡았죠? 자, 그대로 보내줍니다. 하나, 둘, 고관절이 먼저, 셋, 수직으로, 넷, 다섯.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무릎을 밀면서 허벅지 비율을 높일지, 나는 좀 미미하더라도 엉덩이 참여율을 높여서 엉덩이랑 같이 가겠다. 그러면은 넓게 잡고 고관절을 먼저 벌려주면서 앉아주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두 가지. 무릎을 참여해서 쓸 건지 고관절을 참여해서 쓸 건지 한 번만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메커니즘만 이해하면 스쿼트는 쉽습니다. 자, 잡았습니다. 무릎이 이렇게 나가면 비율이 무릎 쪽으로 갑니다. 가면은 무릎 참여를 들고 엉덩이 참여가 높습니다. 자, 5대5로 가져가서 비율을 나는 고관절을 7도 가져가겠다. 무릎을 3위로 가져가겠다. 그러면 고관절 비율을 좀 더 높이면 됩니다. 자, 5대5 가져가겠다. 똑같이 가져가면 됩니다. 자, 무릎, 고관절, 무릎, 고관절. 자세는 가슴 열어주고 한 바쪽 제가 잡는 방식 적당히 벌려서 무릎 벌려서 바닥만 안 뜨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 참여율을 높여서 가져가겠다. 그냥 무릎 참여율을 좀 높여서 가져가면 됩니다. 자, 허벅지 그대로 고관절 그대로 놔두고 무릎 그대로 뻗으면서 고관절 그대로 열어주면서 뒤로. 자, 나는 허벅지 비율을 좀 적더라도 엉덩이 비율까지 높여가겠다. 고관절을 먼저 먼저 벌려도 됩니다. 자, 저만의 스쿼트하는 폭 잡는 법, 스쿼트 하는 법. 편안하게 쓴 상태에서 그대로 앉습니다. 앉았을 때 팔꿈치로 그대로 벌립니다. 벌렸을 때 이게 발바닥이 떠버리면 안 되니까 뜨면은 벌려줍니다. 밀었을 때 발바닥에 지면에 딱 붙여놓고 고관절이 타이트하게 잡았으면 끝. 자, 이게 저의 보통 넓이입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딱 잡고, 자, 가슴 살려서, 자, 준비 자세 허벅지로 잡고 그대로 벌렸다가 수평까지 갔다가 그대로 올라오면 끝. 더 이상 어려운 거 없어요. 자, 무릎을 먼저 쓰면은 무릎 나갑니다. 그 대신에 허벅지 대퇴 사두 운동은 잘 됩니다. 대신에 고관절을 쓰면은 무릎 안 쓰고, 고관절을 쓰면은 대퇴이두랑 허벅지, 엉덩이 참여 비율이 높습니다. 자, 우리가 근전도 연구 실험해 보면은 좁게 잡고 스쿼트 하나, 중간 정도 스쿼트 하나, 와이드 스쿼트 하나, 근육 발달의 정도의 차이는 미미합니다. 그 대신에 넓게 잤을 때 엉덩이에는 참여율이 높다고 연구 결과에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좁게 잡든 평균적으로 잡든 와이드로 잡든 자기한테 제일 편한 자세로 스쿼트를 하면 됩니다. 자, 자기가 어떤 스쿼트를 하느냐, 무릎을 쓰는 스쿼트를 하느냐, 나는 엉덩이 쓰는 스쿼트를 하느냐. 저 같은 경우 무릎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무릎 참여 비율을 낮은 와이드 스쿼트를 잡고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자, 아까 보셨죠? 했을 때 벌렸을 때 짱짱이 잡혔으면 끝. 이 상태에서 항상 시작할 때는 엉덩이를 조여주고 준비, 허벅지 잡습니다. 준비. 이 상태에서 무릎은 항상 저는 새끼발가락 쪽으로 보냅니다. 준비. 허리는 중립, 가슴만 열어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주면서 엉덩이가 이 안으로 짱짱 잡혔으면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쉴 때는 엉덩이 스쿼트. 대신에 나는 엉덩이 참여 비율을 낮추고 허벅지 참여 비율을 높이겠다. 그럼 좁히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무릎 사용 빈도를 높이면 됩니다. 무릎을 더 가져가고 고관절 비율을 낮춰서 가져갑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하는 비율은. 자, 좁게 잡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벅지 비율을 높였습니다. 다음 고관절 비율을 높입니다. 넓게 잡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무릎이 썽썽하다, 허벅지 비율을 높이겠다 하시면은 와이드보다는 잡아서 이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벌렸을 때 벌어지면 안 됩니다. 짱짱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 참유를 약간 더 높이면 됩니다. 엉덩이를 먼저, 고관절을 먼저 주는 게 아니라 같이 이 상태에서, 이게 아니라 새끼짝으로 벌어주는데 좀 더 무릎을 먼저 굽혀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가 하는 방법 벌렸습니다. 자, 팔꿈치로 벌렸습니다. 발바닥이 안 뜨면 끝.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상체만 들어줘서 짱짱이 잡혔습니다. 엉덩이 수축해서 허벅지 짱짱이 잡아주고 준비. 하나, 둘, 셋, 넷, 스퀴즈. 여기까지.